자, 여러분들 대형 트레이드입니다. 후안 소토 선수가 결국에는 뉴욕 양키스 유니폼을 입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김하성 선수 그리고 이정후 선수가 한솥밥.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 트레이드 관련된 소식과 그리고 이번 트레이드가 이정후 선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여러분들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의 누구겠습니까? Daniel 킴입니다. 자, 결국에는 뉴욕 양키스의 선택은 후안 소토 선수였습니다. 트레이드 관련해서 뭐 밀고 당기고 그동안 협상 중이었고, 또 협상 중에서 시간이 좀 걸리긴 했었습니다만은 결국에는 많은 전문가들 뿐만이 아니라 팬들이 예상했던 대로 소토 선수가 뉴욕 양키스의 유니폼을 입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먼저 이번 트레이드 디테일을 알려드리자면은요, 소토 선수랑 트렌 그리셤 선수가 뉴욕 양키스로, 그리고 총 다섯 명의 선수가 샌디에고 파드레스로, 다섯 명 중 네 명이 투수고요. 마이클 킹, 똘, 브리또, 바스쿠에스, 그리고 포수 히가시오카 선수까지. 일단 샌디에고 파드레스 입장에서는 마이클 킹 선수 같은 경우에는 유망주가 아니거든요. 내년 시즌 당장 팀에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이기도 하고요. 일단 나이 어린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장기적으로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지금 이 시점에서 샌디에고 파드레스 입장에서는 미래가 밝은 좋은 유망주 선수들을 많이 대거 영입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들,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게 있습니다. 소토 선수만 샌디에고 파드레스를 떠나는 게 아니라 트렌 그리시엄 선수까지, 여러분들 작년 시즌 그리시엄 선수가 풀타임 선발 중견수였고요. 이렇게 되면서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동시에 두 명의 선발 외야수를 양키스로 보내게 됐습니다. 일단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전개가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소토 선수와 그리시엄 선수가 샌디에고를 떠나게 됐기 때문에 이제 샌디에고 파드레스 그리고 에이제이 프레일러 단장의 입장에서는 이정후 선수 영입에 참전할 가능성이 저는 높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아, 그리고 여기서 또 기억해야 될 부분이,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양키스가 이정후 선수에 대한 관심이 있다라는 기사, 그리고 현지 언론에서의 보도가 꾸준히 나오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며칠 전에 알렉스 버두고 선수를 영입했고, 그리고 이번에 소토 선수와 그리시엄 선수까지 영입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더 이상 아, 이정후 선수가 양키스와 계약을 맺을 가능성은 이제 끝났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양키스는 더 이상 가능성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번 트레이드가 성사가 되면서 또 하나의 가능성이 열렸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여기서 말하는 또 하나 그리고 새로운 가능성은 바로 샌디에고 파드레스입니다. 소토 선수를 트레이드를 했기 때문에 뭐 내년 시즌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돈도 아끼면서 뭐 리빌딩 모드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 있고요. 어차피 소토 선수 같은 경우에는 계약 기간이 일 년밖에 남지 않았고요. 그리고 내년에 에프에이 시장에 나올 선수이거든요. 어, 그런 상황에서 이미 후안 소토 선수는 사억 사천만 달러 계약 조건 오퍼를 거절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파드레스 입장에서는 에프에이 시장에서 놓칠 확률이 높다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게 단순히 뭐 내년을 포기하고 리빌딩으로 가는 게 아니라, 물론 소토 선수가 메이저리그 최고의 외야수 중 한 명이긴 합니다만은 저는 아직까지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win now라고 보고 있고요. 타티스 주니어도 있고 매니 마차도도 있고 그리고 김하성 선수까지 있기 때문에 리빌딩이 아니라 리모델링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진짜 이게 리모델링이라고 할 경우에는 여기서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이정후 선수를 영입하게 된다라고 할 경우에는 리모델링의 완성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소토 선수 우익수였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리심 선수는 풀타임 중견수로 출전했던 선수고요. 이 두 선수가 동시에 빠졌기 때문에 물론 이정후 선수가 뉴욕 양키스의 핀스트라이프 유니폼을 입은 모습 보고 싶어 하셨던 팬 여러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이번 트레이드로 이정후 선수의 샌디에고 가능성이 몇 배 이상으로 높아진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이정후 선수가 샌디에고 파드레스와 계약 뭐 확정이라는 뜻은 절대 절대 아닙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도 아직까지 이정후 선수한테 관심이 있고요. 뉴욕 메츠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샌디에고 파드레스 구단의 재정 상태가 좋지 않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은 내년 시즌 소토 선수의 연봉이 이천칠백만 불이었고요. 그리고 그리심 선수의 연봉이 오백만 불, 이 두 선수의 연봉을 합치면은 총 삼천이백만 불 정도 되거든요. 물론 마이클 킹 선수가 삼백만 불 어, 내년 보장이 되어 있긴 합니다만은 일단 어느 정도 뭐 내년 시즌을 구상을 하는 과정에서 삼천만 불 가까이 아꼈기 때문에 일단 뭐 구단의 장기적인 재정 상태까지는 우리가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이 정도면은 이정후 선수가 샌디에고 파드레스와 계약을 맺을 뭐 이 가능성, 아니 뭐 테이블 세팅이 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막 아, 트레이드 소식이 들려왔기 때문에 앞으로 한 이틀 동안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여러분들 선발 외야수가 두 명이나 동시에 빠졌거든요. 그리고 저는 아직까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win now 모드에 들어간 팀이기 때문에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이정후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서 지금서부터 스타트를 끊을 것이다 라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예측입니다. 자, 여러분들 내년 시즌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고척 스카이돔에서 개막전을 치르지 않습니까? 김하성 선수와 이정후 선수가 고척 스카이돔에서 내년 삼월 중순에 말이죠, 샌디에고 파드레스 유니폼을 입고 뛰는 모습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이 가능성에 대해서 어느 정도로 보고 계십니까? 제가 너무 오버하는 걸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오늘 저녁 열한 시에 야구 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